안녕하세요. 저는 공학동아리 아트비트에서 부장을 맡고 있는 이승찬이라고 하고요. 아트비트는 공학과 디자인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서로 모여 공익을 위해서 어, 서로의 디자인을 공유하고 디자인을 남들에게 베풀어주는 그런 공익을 실천하는 동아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아트비트의 활동들에 대해서 알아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 동아리 아트비트의 허지성.
이소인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동아리가 하는 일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먼저 아트비트는 우리 학교에서 유일하게 공학과 디자인을 함께하는 동아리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학교의 수많은 메이커 활동들이 일어나는 미술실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레이저 커팅기는 어떤 기기인가요?
레이저 커팅기는 우리 학교에서 가장 많이 쓰는 기기 중 하나인데요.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기기에서 나온 빛이, 즉 레이저가 거울이, 거울에 반사되어 들어오면 렌즈를 통해 빛이 모이고 이 빛이 커팅기에 넣어둔 재료를 자르는 것입니다.
레이저 커팅기를 사용하려면 먼저 Illustrator나 캐드 같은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디자인을 해야 하는데요. 저희는 보통 Illustrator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짠 도면은 브로니 키링입니다. 이 브로니 키링의 도면을 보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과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레이저가 자르는 걸로 인식을 해서 엠디에프를 자르게 되고, 초록색 부분은 새기는 걸로 인식을 해서 선을 보여줍니다.
도면 설계가 완료되었다면 이제는 레이저를 이용해 출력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유에스비나 구글 드라이브에 우리가 원하는 파일을 넣은 후 이렇게 레이저 데스크탑에 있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우리가 원하는 모양으로 출력할 수 있습니다.
이 기계는 뭔가요? 방금 전 레이저 커팅기와는 많이 다른 것 같은데요.
네, 이 기계는 쓰리디 프린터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서 도마뱀을 출력하였습니다.
아까 레이저와는 다르게 물체가 입체적으로 쌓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쓰리디 프린터는 삼 차원의 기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적층 구조로 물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저 커팅기로 출력하기 어려운 뭐 동-, 동그란 구 같은 경우에도 쉽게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하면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그럼 혹시 어떤 재료를 이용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이제 여러 가지 재료가 있지만 저희는 이 옥수수 전분 필라멘트를 이용하여서 쓰리디 프린터를 출력하고 있습니다. 어, 대부분 다양한 방식으로 물체를 적층하지만 특정한 강원을 이용하여 이 필라멘트를 녹였다가 다시 붙이는 방법을 이용하여 물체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그러면 쓰리디 프린터도 아까 레이저 커팅기와 같이 제어하는 프로그램이 있을까요?
네, 당연하죠. 쓰리디 프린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퓨전 삼백육십, 그리고 라이노, 솔리드워크 등 많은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퓨전 삼백육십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어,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 출력물 또한 제가 퓨전 삼백육십을 이용하여 직접 설계한 도면입니다. 어, 지금 도마뱀을 출력하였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관절이 이렇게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이 또한 레이저 커팅기에서는 구현할 수 없는 쓰리디 프린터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 기계는 무엇인가요? 여기 달려있는 건 드릴인가요?
어, 이것은 이번에 새로 들어온 씨엔씨라는 기기인데요. 씨엔씨는 레이저 커팅기와 유사한 점이 많지만 레이저 커팅기는 가질 수 없는 여러 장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풀링의 수를 대폭 줄임으로써 복잡한 부품을 가공할 때 많은 풀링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생산성이 매우 높습니다. 생산에 필요한 준비도 적은 편이고 가공 시간도 역시 짧기 때문입니다.
물론 레이저 커팅기에도 유사한 기능이 있습니다. Engraving 기능이라고 나무가 잘리지 않을 정도의 힘을 주어 나무 윗부분을 태워서 파는 기능인데, 이 기능은 너무 오래 걸리고 나무의 색이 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씨엔씨는 end mill을 이용하여 나무를 직접 깎기 때문에 좀 더 깔끔한 음각과 양각 처리가 가능합니다.
더 나아가 전용 씨엔씨 기계를 사용하면 알루미늄과 같은 금속도 가공할 수 있습니다. 이제 사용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다시피 이 와이씨에프라는 글자는 제 뒤에 있는 씨엔씨라는 기계를 이용해서 뽑은 음각 글씨입니다. 그 씨엔씨 기계는 지금 보시다시피 드릴 이용해갖고 음각이나 양각을 파내갖고 물질을 가공한 방법을 선택하였는데요. 이는 자, 레이저를 이용하여 커팅을 해버리는 레이저 프린터와 또는 필라멘트를 녹였다가 쌓는 쓰리디 프린터와는 다르게 드릴로 파는 형태를 선택하였기 때문에 이러한 구조로 물질을 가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씨엔씨는 이 외에도 곡면을 자를 수 있는 등 다양한 장점이 있어 여러 곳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저희 동아리에서는 이 기차를 디자인하고 직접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거는 천구백 년대의 기차의 모양을 우리가 직접 만든 것입니다. 여기 김병규라고 이름이 적혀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어려운 아이들에게 보내주기 위하여 만든 것이고 이건 나중에 김병규라는 아이에게 배송될 예정입니다.
이 시계 또한 저희가 동아리에서 직접 만든 시계입니다. 이 시계는 시계뿐만 아니라 연필꽂이로도 쓸 수 있어 좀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특수 제작된 시계입니다. 이 시계 또한 어린이에게 나중에 기부가 될 예정입니다.
이공이공 아트비트 와이씨에프 화이팅!